안녕하십니까, 해남농부입니다. 네, 꽃 예쁘죠? 정말 예쁘게 꽃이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 나무가 다정큼나무입니다. 예, 보통 우리가 다정금나무라고 그러거든요. 예, 다정금나무. 예, 상당히 꽃이 예쁘고 화려합니다. 이제 화분에 이렇게 옮겨 심었더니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 나무는 울타리 수종으로도 상당히 예쁘더라고요. 울타리로 심어 놓으면 예쁜데, 이렇게 화분에다가 관상수로 이렇게 심어도 손색이 없습니다. 그래서 요즘 이제 이 다정금 나무가 좀 이제 판매가 되기는 합니다만은 정말 예쁩니다. 하나하나 이제 피기 시작하는데 지금 시기가 5월 22일입니다. 오늘이 22일인데 이 나무는 지금 하우스에 들어 있어서 그런지 노지보다는 약간 좀 빨리 피고 있습니다. 이 꽃은 핀 지가 좀 오래됐습니다. 며칠 됐는데 그 옆에는 이제 새로 이렇게 또 피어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꽃이 동시에 싹 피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피고 지고 하면서 계속해서 지금 피어나고 있습니다. 이 나무는 지금 이제 포트에 현재 식재되어 있습니다. 포트에 식재되어 있어도 이제 시기가 되면 꽃이 피웁니다. 꽃이 피는데 아직은 피지 않고 지금 그대로 있네요. 이 다정금나무 화분묘 또는 포트묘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제 스토어에서 구입하셔도 가능합니다. 다정금나무, 다정큼나무, 좀 발음이 좀 그렇습니다. 다정큼나무 화분묘와 포트묘 소개를 드렸습니다. 예쁜 꽃이 피고 있는 다정금나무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잎도 상당히 예쁩니다. 이렇게 예쁘죠? 상당히 예쁜 다정큼나무입니다. 감사합니다.